주신 하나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내용 가운데 부림절이라는 슬픔과 애통이 바뀌어서 즐거움과 기쁨이 되는 그런 날이 되었다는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에게 정말 이런 것들은 참 많이 있었으리라 여겨집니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힘들고 어려웠던 것이 또 하루아침 자고 나면은 더 좋은 것으로 바뀌게 되고, 또 좋은 것이 하루아침에 자고 일어났더니 안 좋은 것으로 내게 바뀌어져 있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경험해 보았을 것입니다. 뭐 크고 작고 뭐 어떤 무게들은 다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이 에스더가 이 경험한 한 내용의 이 사건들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 오늘 그래서 제목을 뭐라고 했어요? 내 마음의 부림절이라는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앞에도 좀 설명을 해놓고 있지만은 이제 십구 절 이하에서 이제 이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림절이 생기게 된 배경도 어느 정도 설명하고 있지만은 이 부림절이 어디에서 유래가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을 오늘 이 본문에서 잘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부림, 이제 부르라고 하는 요 단어에서 왔는데, 여기는 어떤 의미가 있다라고 오늘 말씀을 소개하고 있어요. 제비 뽑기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제비 뽑기는 하만이 유다인들을 다 죽이기 위해서 어, 이것을 결정할 때에 제비를 뽑아서 그 가부를 물어서 행했던 것에 기인해서 이 단어가 부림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부르라는 단어로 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부르가 의미는 뭐다? 제비뽑기 용어로서 선택받은 어떤 그런 의미의 이, 그 단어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정말 부르, 내 마음에 부르, 이 제비뽑기처럼 내가 알지 못하고 내가 계획하지 않았지만은 그것이 뜻하지 않게 내게 다가온 이것을 보면서 여러분, 에스더에게 다가온 것은 뜻하지 않게 다가온 것은 뭐예요? 자기 민족의 죽음이잖아요. 몰살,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민족 모두가 죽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 겁니다. 이때 결단하고 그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면서 왕 앞에 나아가서 왕에게 자기 민족에 당한 이 억울함을 호소하게 되었는데, 왕이 이것을 그냥 불법으로 나아가는데 인정해주고 받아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어, 세상을 살아가고 믿음을 살아갈 때에 이처럼 내가 절박한 상황이지만은 하나님 앞에 누구에게 은혜를 구했을 때에 도저히 입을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나아갔지만은 뜻하지 않게 너무 쉽게 너무 그냥 이상하리만큼 희한하게 그 일이 해결이 된 것. 그럼 용서함을 받는다든지 내가 뭐 필요한 돈을 꾸러 갔을 때 돈을 빌리게 된다든지 전혀 받을 수 없는 그런 사람에게 이렇게 은혜를 입는 것과 같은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날을 생각하면서 그들에게 있었던 이 두 날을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며칠과 며칠, 아달을 며, 며칠과 며칠, 십삼 일, 십사 일, 십사 일, 십오 일입니까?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이 두 날을 지키게 하자 하는 내용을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유대민족들이 그 죽음에서 면한 그날, 어, 기쁨이 커요. 그 다음날 우리가 모든 이제 일제시대 우리 해방이 되었을 때 팔월 이제 십오 일 날 해방된 그날이 기뻐요? 아니면 그 다음날이 더 기뻤을까요? 뭐 그때 안 있어봐서 모르겠죠, 잘. 뭐 계신 분도 있지만은. 근데 어, 언제가 더 기뻤을 것 같아요? 당일이 더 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승리한 그날에 그 기쁨이 더 크지만은 오늘은 이 부림절은 언제가 더 초점이 커, 크겠습니까? 아, 당연히 그날 당일보다는 그 다음날이 더 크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겠죠. 그러니까 언제가 더 기뻐요? 그 다음날. 승리한 그 다음날이 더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이제 십구 절 이제 이 절에 보면은, 이하에 보면은 날짜가, 어, 언제가 나와요? 부림이라는 이 날짜는 언제예요? 십삼 일입니다. 십삼 일이 시작이 되어서 모였는데 십삼 일, 십사 일 했는데 십오 일 날까지 잔치를 하게 되면서 한 이 기간이 왜 날짜가 삼 일, 이렇게 십삼, 십사, 십오, 이 삼 일간이 되는데 왜 이틀을 이야기하면서 지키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는 게 좀 의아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시간적인 개입이 좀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 이제 이십팔 절, 이제 이십칠 절 이후로 이를 보면은, 이십구 절에 보면은, 이제 그 이 모르드개가 편지를 왕에게 허락을 받아서 정권을 받아서 편지를 또 부림에 관한 편지를 보냈다는 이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이십 절에서부터는 첫 번째 편지를 보내게 된 거예요. 이게 부림절이라고 하는 요 절기가 생겨나면서 요게 정착이 되기 위해서 보낸 편지, 첫 번째 편지가 유다인, 모든 이제 유다인들이 있는 그, 그 당시에는 이, 그러니까 누구예요?
바벨론이 멸망하고 그 다음 어느 나라예요? 메대 파사인데 페르시아 제국이에요. 페르시아 제국의 거의 말미에 돌아와야 되는 시기인데, 요 돌아오는 시기에 우리 그 어느 시대에 기록된, 그 어느 시대가 어느 시점에 기록됐는지 이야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죠, 그죠? 이 에스라 육 장과 칠 장 요 사이에서 포로 귀환하는 사이의 과정에 남아있던 유다 백성들에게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마지막 아직 다 돌아오기 전입니다. 그러니 포로 남아있는 요 유대인들이 이제는 상황이 너무 안 좋게 된 거예요. 어찌 보면은 하나님께서 계획한 이 일들이 뭐 있었으리라고 뭐 물론 말하지만은 그렇게 계획된 일들이 아니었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 이전에 한번 사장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기억이 안 나면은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십사, 십칠 장에 보면은 내가 아말렉과 대대에 싸우리로다, 대대로 싸우리라 했던데 누구 어떤 나라라고요? 예? 하만이 어느 나라 사람이라고요? 아말렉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말렉 사람인데 유다인들이 지금 싸웠어요, 안 싸웠어요? 이건 하나님이 싸운 거예요. 하만이라는 한 사람, 이 왕족이에요. 하만도 왕족인데 하만이라는 이 사람이 유다인들을 다 죽이고자 계계를 꾸미고 그렇게 자기의 한 사람의 앙갚음을 유다 전체에 다, 다 토한 거예요. 이게 못된 사람이잖아요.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도 참 많이 있잖아요. 그 한 사람의 죄악 때문에 온 집안을 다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고 멸문지화를 만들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어떤 경우에 그렇게 해야 돼요? 중죄를 지었을 때, 국가에 반역을 했거나 이런 거, 뭐 큰 죄를 지었을 때는 그렇게 하는 것도 참 마땅합니다. 왜? 그 자녀가 국가에 반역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녀들이, 자손들이 일어나서 뭐 하는 거예요? 우리 부모를, 우리 선조를 죽인 원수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들에게 미쳐진 그 죄악에 대해서는 생각도 안 합니다. 자기의 죄악은 생각 안 하고요. 내 부모, 내 형제, 이 죽었다는 이 사실에만 눈이 뒤집어져 가지고 모두를 이제 이만큼 해도 될 일을 얼마만큼 해버린 거예요. 한 사람 한 개인을 향해서 해야 될 분풀이를 유다 전체를 해버려요. 다르게 말하면은 유다인 한 사람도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것 하나 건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백성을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과 똑같는데 유다 전체를 상대한다는 것은 뭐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것을 외면하고 하나님 향해서 대적하는 거예요. 이 행위가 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날 어떤 상황으로 왕의 마음에 어떤 이런 것들을 보게 만들고 행했던 가리워졌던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때에 이 모르드개의 한 일을 갖다가 왕을 시해하려고 했던 이런 일들에 대한 계획을 보게 만들고, 그러면은 하만을 불러서 네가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으면은 너는 어떻게 해야 되겠나, 자기인 줄 알고 이렇게 해가지고 인장바지를 치고 뭐 태워가지고 온 거리 성읍을 다니면서 그를 높여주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래, 네 하만이 네가 좀 그 일을 맡아라. 누굽니까? 그러니까 저예요. 이러니까 아니 너 말고 모르드개라는 이 친구 있는데 이 친구가 그렇게 공을 세웠는데 이게 어떻게 됐노? 그러니까 이제는 상황이 역전이 자기가 사형을 시킬 수 있는 유다인들을 다 죽이려고 했던 그 사형 장대에 자기가 달리게 생긴 거예요. 왜? 권력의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명령하던 그 권력에서 모르드개가 더 높은 지위에 오르게 됐고 하나님의 신망을 얻어서 국가의 왕의 생명을 구하는 그런 존재가 되었는데 전세가 역전이 된 거예요. 우리에게 이런 일들은요, 흔하게 일어납니다. 뭐 한 가지 제가 이거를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할지 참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 하나님의 역사는요, 불신자들 가운데서도 일어납니다. 어, 지난번에 제가 앞에 저기에 어, 주차장을 덮으려고 했는데 그게 한 구십만 원쯤 정도 됩니다. 이것을 제가 양해를 구해 지금은 조금 가니까 조금 뒤에 주면 안 될까요? 사장님이라니까. 아예 그렇게 하세요 했는데 제가 싣고 오는 날은요, 전화가 와가지고 아침 일찍 싣고 오는데, 목사님, 저는 불교를 믿고요, 절에 다니는데 목사님은 선한 일 하시는데 제가 잘 알아요. 또 교회에 선한 일 하고 또 그 은혜에 또 돌아오는 게 있으면요, 다른 데 선한 데 쓰시면 안 됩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불신자 입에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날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정말 그분에게 제가 그랬어요. 그럼 신앙은 다르지만 제 종교를 바꾸라고 말하지는 못하겠지만은, 그런데 기대하기로는 잘 되고 형통하고요, 우리가 천국에서 같이 만나면 좋겠습니다. 그거를 위해서 제가 종교 바꾸라 소리는 안 하지만 기도하겠습니다. 사모님 잘 될 겁니다. 그 아름다운 마음이요. 옛날에도 그런 얼굴에도 비춰졌지만 그 사모님이 참 사람이 좋아요. 남편은 골프 치러 다니고 이러면서 돈 많이 쓰는데 그런 하나님의 사람의 아닌데도 불구하고 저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푼 거예요. 제가 그분에게 한 이, 삼 년, 이 년 정도를 뭐 팔아주지도 못했거든요. 이전에는 지붕 있고 이러면은 그분에게 해가지고 갖다 달라면 안 갖다 줄 것도 그냥 배달 안 받고도 갖다 주고 했어요.
그렇게 했는데 오히려 제가 도움을 더 많이 받은 택인데 오히려 그런 기대도 안 했던 그것에 그런 은혜가 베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이 부림절이라고 하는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경험했던, 그러니까 유대 전체가 경험했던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가 걸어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어, 부림절의 의미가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까? 승리한 전쟁에서 그러니까 승리한 것과 같은 그 죽음에서 면한 그날보다 어떤 날이 더 중요하다고요? 그 다음날 우리가 기뻐서 함께 나누고 우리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기뻐하는 이것이 더 즐겁고 더 큰 것이니까 이것에 초점을 맞춘 거예요. 하나님의 어떤 역사의 구원하심에 대한 거 멀리하자 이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되찾자는 거예요. 잃어버렸던 사랑을 되찾다는 거예요. 잃어버린 사랑을 왜 되찾았는지를 나중에 보면 압니다. 자, 오늘 이 말씀에서 보면 이십이 절에 보면은 뭐라고 시작하고 있습니까? 이십일 절입니다. 죄송합니다. 이십일 절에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이달, 어, 아달, 어, 이달, 아달, 예, 아달, 아달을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지키라고 이, 하는 이제 편지를 쓴 거예요. 우리 여기에서는 이제 이 한 뭐라고 해놨어요? 규례를 정했다는 표현을, 이 규례를 정한 표현이 아닙니다. 이거는 규례를 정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승리에 하나님 은혜를 입었는데, 그러니까 십삼 일 날 하고 십사 일 날 우리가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노? 그럼 우리가 이런 날을 이렇게 지키면 안 좋겠나 하는 것을 온 유다인들에게 뭐 하는 거예요? 동의를 얻고 이 날을 우리가 이런 날로 지키면 좋겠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날을 한 규례를 정했다 해버리니까 그럼 누가 정한 거예요? 모르드개와 이 에스더가 정한 거예요. 왜 저 둘이만 정하는데? 이스라엘 전체가, 유다 전체가 다 기쁨을 누리고 했는데 이렇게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하나님 앞에 이런 날을 우리가 이렇게 지키면 안 되겠느냐 하고 백이십칠 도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에게 다 편지를 돌린 거예요. 그래서 하루가 더 늘어나게 된 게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규례를 정한 요 사건이요, 나중에 언제 뒤에 보면은 요거에 대한 답이 결정, 이미 중간에 설명이 좀 있습니다. 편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렇게 상황이 설명이 앞뒤가 좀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한 규례를 정한 것이 아니라 모든 유다인들이 우리가 이렇게 기쁨을 얻게 되고 즐거움을, 평안을 얻게 되었는데 이것을 우리가 지키면서 우리 형제들의 그 돌아보지 못한 것을 사랑을 나누고 좀 가난한 자고 소외된 자들을 우리가 돌아보지 못했지만 오늘 이날만큼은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서 건짐을 받은 그 은혜를 우리가 표현하지, 표현해야 하지 않겠느냐, 그런 내용의 글입니다. 우리 이렇게 해놓으니까 규례를 정하니까 모르드개 에스더가 너무 큰 것을 규례를 정해가지고 이것을 유다 전체의 절기를 지키자라고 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게 아닌 거예요.
이 일은 모르드개하고 에스더가 그 일들의 주인공으로서 주역을 했지만은 내가 이렇게 기쁘고 한데 정말 이럴 때 우리가 이렇게 하고 이런 잔치를 우리가 했던 것처럼 앞으로는 영원히 이렇게 지키면 좋겠다. 언제 언제를. 그러니까 승리의 기쁨 초점이 있으면 언제를 지켜야 돼요? 십삼 일로 지켜야 돼요. 십삼 일을. 십삼 일이 아닌 십사 일과 십오 일 잔치하는 그 날을 지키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승리의 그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 십자가의 승리의 그날에 초점보다는 앞으로 우리에게 오실 그 승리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영생을 누리는 기쁨의 날들을 우리는 즐기며 살아요. 그런 즐거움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달 이제 그 이달 이날에 하는 이십이 절에 보면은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이날 그러니까 십사 일 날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했으니까 온 유다인들이 다 참여를 못 했잖아요. 그래서 다 참여를 구하는 내용을 이십일 장에서, 이십일 절에서 보낸 거잖아요. 그 보낸 내용들을 우리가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 전체가 이렇게 하면 어떻겠나 하는 내용으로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날, 두 날 똑같은 걸 반복하는 거 유다인들은, 이 히브리인들은 싫어한다고 했지만 여기에서는 두 가지인 거예요. 슬픔이 변하여 뭐가 돼요? 기쁨이 돼요. 이 슬픔은 어떤 슬픔이에요? 죽음에 대한, 이제 오늘 죽게 되었다라는 그것에 대한 슬픔이잖아요. 하만의 계략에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게 되는 이것에 대한 슬픔이에요. 그 슬픔이 이제는 내일이라고는 빛이 하나님을 다시 섬길 수 있다라는 이런 희망의 빛이 없는 그런 상황의 슬픔을 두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날이 바로 십삼 일의 승리의 날로 그들에게 주어진 겁니다. 그런데 그 슬픔이 기쁨으로 되었는데 다음에 이어지는 말이 뭐예요? 애통이 변하여 뭐 한다고요? 길한 좋은 날이 되다. 좋은 날. 이거는 그대로 표현. 길한 날이라고 하면 좋은 날. 영어에서, 저, 이 원문에서도 똑같은 말로 좋은 날이라는 이 표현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애통하다는 이 표현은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애통한 자는 뭐 한다고요? 뭘, 뭘 받아요? 마태복음에서 오 장에서 뭐라고 해요?
애통하는 자는 뭘 받아요? 엄마의 등 두드리는 것. 위로를 받는다고. 그게 좋은 날이 되었다는 거예요. 위로받는, 위로의 보상이 뭐다? 그들에게는 좋은 날들이 보상을 받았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부림이라고 하는 이 제비뽑기와 같이 이렇게 우리에게는 뜻하지 않는 일로 인해서 어려운 일들이 다가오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일로 인해서 기쁨을 얻고 즐거움을 얻었을 때에 어떻게 우리는 반응하면서 살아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십자가의 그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를 지신 승리의 그날을, 그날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이 더 크고 소중한 겁니다. 십자가만 붙들고 가는 그 우리가 십자가 단단히 붙들고 간다고 했을 때 이런 말들을 합니다. 십자가를 얼마나 붙들고 갔는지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정말 놓여지지 않고 끊어지지 않는 좋은 관계가 됐는데 이웃들의 관계는 모두가 다 떨어져 버리고 양날개가 다 떨어졌다는 표현을 합니다. 의미 있는 말입니다. 오늘 유다인들이요, 하나님 앞에 붙들고 있는 그 십자가요, 이웃들을 다 드러내버렸던 거 이제는 붙이자는 겁니다. 서로 있는 자나 없는 자나 서로에게 예물과 있는 것들을 나눈다. 네 것, 내 것. 초대교회에 나누었던 것처럼, 유무상통하게 사용했던 것처럼 이날 우리가 승리의 기쁨의 날을 우리가 잔치로 즐기면서 우리 형제들을 돌아보고 그 사랑을 나누는 증거를 한번 보여주자. 그런 삶으로 예물을 나누는데 하지 못하는 자, 여기에 제대로 참여할 수 없는 자에게 뭐 하자고요? 구제하자. 선물을 나누자는 거예요. 이게 그냥 단순하게 내 마음의 부림절이 뭔지 생각한다면은 여러분에게 이것을 다르게 좀 적용하면은 내 안에 있는 하나님 앞에 있는 잃어버린, 잃어버린, 그러니까 형제의 사랑에 대한 잃어버린 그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또 내가 챙겨주고 내가 나눠줄 수 있는 사랑의 대상이 내게 있는가? 부림절했던 이것을 가지고 그렇게 적용하면요, 나는 이 부림의 이 절기가 내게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정말 형제들을 사랑하고 나누는 마음이 있으면요, 부림의 즐거움이 여러분 안에 기쁨이 있어요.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는 부림의 즐거움이 있고요. 애통이 변하여서 좋은 날이 되는 그런 즐거움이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겁니다. 이게 부림절입니다. 여러분 안에 그 부림절이요, 부림의 날들이 매일매일 그렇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안에 부림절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있는 것은 안 해도 됩니다. 있는 것은 더 활용하고 더 키워나가면 되고요. 내게 없는 부족한 그 부림절에 대한 모자란 것들을 채워나가고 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말씀 좀 더 봅니다. 이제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보면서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좀 뒤에도 말씀을 드릴 게 있지만은 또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대인이 이 부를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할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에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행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어, 아멘. 이 말을 읽었을 때 어떤 내용인지 좀 이해가 갑니까? 이 문장이 그냥 연, 계속해서 이어지는 문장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어요. 자, 이십육 절에 보면은 모든 말과 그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게 해놓으니까 그렇게 뜻을 정했다는 것은 이제 의미는 물론 앞에 일로 인해서 뜻을 정했다 하는 것은 이해가 가지만은 앞에 있는 우리 이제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이 이것을 조금 애매하게 만들거든요. 이십오 절 마지막에 뭐라고 해놨어요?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또 이것도 계속해서 이어진다 아닙니까? 그죠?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달게 하였으므로가 아니고 달았, 달았다, 달았으니 이거 끝이 나야 되는 거예요. 이게 내용이. 그러니까 하만의 그 가족 일가들을 모두 장대 나무에 저가 다 죽이려고 했던 그 나무에 다 달아서 죽이게 하였다 하고 난 이후에 일어나야 되는 내용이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의 내용에 뭐라고 해요? 무리가 불의 이름을 따라 이렇게 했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이렇게 한 이유가 뭐예요? 그들이 다 우리의 대적들이 다 죽게 된 것을 보고 난 이후잖아요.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기록되어져야 되는 게 이십육 절입니다. 우리의 대적이 다 물러가고 우리가 승리를 하였기 때문에 이십육 절에 이 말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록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소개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이십육 절에서도 계속해서 그냥 가버리니까 이게 그냥 일사천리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게 되고 하는데 이십칠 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합니까? 뜻을 정하고 라고 하는 이 표현이 있잖아요. 이 뜻을 정하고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의지들도 있지만은 무엇에 대한 답일까요? 그냥 이십일 절에 보면은 한 규례를 세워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죠? 이 이십일 절에 한 규례를 세웠다는 것은 요 말에 대한 동의를 뭐 한 거예요? 찬성한 거예요. 찬성했다는 표현입니다. 이게 뜻을 정하고 하는 이 표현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쁜 날을 우리가 지켜보자. 왜 지켜야 되는 이유를 앞에서 이십오, 이십육 절에서 말하잖아요. 우리의 대적들이 다 소멸되고 소탕되었고 우리가 승리를 얻게 되었다. 그래서 그날이 언제다? 이 두 날로 우리가 승리의 날보다는 어떤 날? 우리에게 기쁨을 준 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된 날. 뭐에도 애통이 변하여서 좋은 날이 된 요 날을 지키자. 이 두 날을 평생토록 지키자는 거예요. 요때. 우리나라 어, 이제 출애굽기 력을 하면은 십이월 이십구일이 이 부림절의 날이고요. 이제 이 이제 유대인들 지금 요 태양력에서 말하는 것은 유월에서 삼월경에 속한 것이 부림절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돋는, 이제 우리 태양력에서는 세상이 돋아나려고 하는 그 시기가 삼월, 이월은 조금 이르지만 삼월 이때가 봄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제 이때가 우리의 인생의 부림절이 되는 시작점입니다. 계절을 봤을 때 시작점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에스더 모르드개가 이렇게 한 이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안에 정말 나는 내 안에 부림절이라는 것이 있는가? 앞에 제가 질문 드린 것은 여러분들의 그 구원받은 자의 삶으로서 나타나는 행위와 열매라고 말하면은 지금은 어떤 거예요? 진정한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그 승리의 기쁨을 내가 지금 누리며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비슷한 내용이지만은 다릅니다. 앞에는 행위고 지금은 행위가 아니고 내 안에 진짜 이런 기쁨의 즐거움을 내가 이틀 동안에 누리고 나눌 수 있는 그런 부림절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답하고 결론을 내리고 다 하시겠지만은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내 안에 부림절이 있다는 것을 확신한 것은요, 이 승리의 날, 어떤 십자가의 날, 이거 다른 거 말하는 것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정말 내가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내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자리에 놓이게 되고 위험에 처해서 생명을 구하게 된 그 기적과 같은 그 날에, 그 날에 얻었던 즐거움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패하지 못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원문의 뜻은 무엇이냐면요, 그들이 뭐 할 수 없었다? 거절할 수 없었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거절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유다인 모두가 거절할 수 없을 만큼 확실하고 내가 누려야 될 그것을 거부할 그게 없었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지킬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됐다는 거예요. 이, 이 말씀들을 보면요, 오늘 우리에게 부림절이라는 단어로 소개되었지만은 이 모세 오경에서 또 여호수아서에서 보면요, 그들에게 기념이라는 이런 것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나만 지키지 않고 내 후손들까지도 지키고 대대, 대대로 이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표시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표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내 안에 부림절이 있느냐는 이 질문에 여러분의 간격이 여러분으로서 끝나느냐, 아니면 여러분의 자손들까지 정말 우리 믿음의 자손들 머릿돌교회 오고 올 모든 세대들이 이런 부림의 즐거움이, 기쁨이, 좋은 날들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출발점이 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모든 것에, 좋은 것의 출발점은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그런 내 마음의 부림절이 정말 얼마만큼 꽃피고 이어질 것인가 하는 것을 다짐하면서 여러분의 인생에서 부림절이 끊이지 않는 매일의 삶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한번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